50세 이상이시라면 당신이 매일 아침 건강을 위해 챙겨 먹는 이 음식이 오히려 췌장을 망가뜨리고 암을 유발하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아침 식사는 보약이다라는 말만 믿고 무심코 드셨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릴 이 음식들은 아침 공복의 최악의 궁합으로 췌장에 엄청난 부담을 주어 염증을 유발하고 심각할 경우 암세포를 키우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간편하다는 이유로 빵에 달콤한 잼을 발라 드시나요? 든든하게 베이컨이나 소시지를 구워 드십니까? 건강을 생각해 과일 주스 한 잔으로 아침을 대신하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식후에 찾아오는 극심한 피로감, 잦은 소화불량을 절대 가볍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 그것은 당신의 췌장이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립니다. 첫째, 가공육. 세계보건기구가 지정한 1급 발암물질입니다. 아침 공복에 섭취 시 다량의 포화지방과 첨가물이 췌장에 염증을 유발합니다. 둘째, 설탕과 정제탄수화물. 아침 공복에 섭취하면 혈당을 급격히 치솟게 만들어 췌장을 혹사시킵니다. 이런 혈당 스파이크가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져 췌장암 발병 위험이 커집니다. 오늘부터라도 당신의 아침 식탁을 점검해보세요. 가공식품과 설탕 대신 통곡물과 신선한 채소, 질 좋은 단백질로 아침을 시작하는 작은 습관이 당신의 10년 후 건강을 결정합니다. 당신의 건강한 아침을 응원합니다.